아! 갔어! 갔어요! 아, 저희 오늘 라데나 가든-네이처 코스 대회 코스로 간다고 합니다. 오, nice. 자, 가든 코스 첫 번째 홀 시작합니다. 저희 첫 번째로 파4 같고요. 전장이 예, 살짝 우측으로 휘는데 그냥 직선형이랑 보면 될 것 같고 벙커 왼쪽 끝으로 넘기는 방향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벙커 넘겨야 되는데? 아니 킥이 좋았어요. 가보겠습니다. Let's go! 저는 한 90m 된다고 하십니다. 아, 좀 짧다.
Nice on. Nice on.
아, 좀 많이 짧게 떨어졌어요.
Nice on, nice on.
아하. 살짝 아쉽지만 일단 on입니다. 어, nice 터치. 와! 우와! 까비. 아. 보기입니다. 아, 너무 아쉽다. 네, 생각보다 좀 있었네요. 예. 두 번째 홀입니다. 전장상 파5 같습니다. 왼쪽 오비라고 하시고요. 자, 어쨌든 날씨가 너무 좋아서 오늘 다 해주네 날씨가.
아, good shot!
야!
와, nice, nice.
아 긴장돼요. 예. 다들 너무 잘 치시는 것 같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애매하네. 105 정도거든요. 예. 덜 맞은 것 같아. Wow! 애매한데 이거 뭐 좀 잘못 맞은 것 같기도 하고. 예. Nice! 아, 세 번째 왔습니다. 아까 이번 홀이 파4였네요. 예, 제가 잘못 알았고 여기가 파5입니다. 첫 번째 파5. 약간 오른쪽으로 돌아가는 파5 같고요. 전장은 보면은 한 300, 420? 예, 420m면 긴 홀은 아니에요. Two on도 가능합니다. 진짜 잘 맞으면.
우와! Nice! Nice! 아닌 것 같은데? Nice. 오, nice. 똑같이 치셨네. 저 한 160 될 것 같습니다. 5번 갈게요. 왜냐면은 저는 짧은 것보다는 일단 올리는 게 좋은 것 같아요. Good shot! 좋다!
Two on이다, two on, two on, two on.
바람 있나? 아니 너 잘 맞았거든요, 저? 자, 먼저 갈수록 어프로치인데 얘가 여기도 오르막 있어서 이게 캐리 맞춰야 돼요. 아! 갔어! 갔어요! 아, 잘 쳤다 그래도. 예. 처음 걸 이렇게 쳤어야지. Nice!
Nice.
보였다 상범아.
아, nice 파.
좌그린의 핀 위치가 오늘 굉장히 어렵다고 합니다. 게다가 거리까지도 154라고 하시는데요. 일단 핀 뒤쪽에 공간이 없기 때문에 미스할 거면 짧은 게 낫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바, 바람도 있어요. 맞바람. 저는 5번 아이언입니다. 방금 전에 160이 짧았기 때문에
오 nice. 오 중앙.
거리는 괜찮을 것 같아요.
Nice.
감사합니다. 네. 오 됐다.
Nice 버디.
우와. Nice. 감사합니다. 네, 아, 파 기록하면서 아, 분위기 좋습니다. 자, 다섯 번째 홀입니다. 파4 같습니다. 여기도 어, 좀 넓네요. 예, 대회 코스가 좀 쫄았는데 티샷이 약간 보이는 시야가 넓어서 좋습니다. 라데나. 자, 그냥 예, 가운데 벙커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노징징님의 레슨 한번 해볼게요. 피니쉬를 잡아라. 야, 좋다. 아, 근데 벙커 가나? 오, 넘겼어요, 벙커. 와. 다행입니다. 노징징 보고 있나? 자, 뒷땅 컨트롤 형님 첫 regular on 한 가운데 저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나무가 있어서 80을 쳐야 되는데 아 이게 굴려야 되거든요.
야, nice. Nice. 야,
Yes!
야, nice.
This is 필드밥! This is 샨티밥!
왼쪽이 많았네.
Nice. Nice. 아! 마크하겠습니다.
Nice! 야, 그래도 예, 파 했네요. 이번 홀에서 다시 한번 느낀 것 같습니다. 예, 진짜 파 이상 스코어에 티샷은 살아만 있으면 된다. 예, second이 어려운 데 있었는데도 어쨌든 그런 것들로 버디 기회도 만들었고 좋습니다. 여섯 번째 홀로 갑니다. 저도 컨트롤 샷이거든요. 예, 한 70, 65. 아, 조금 짧았는데 다행히 멈췄습니다. 버디가 안 나오네요. 까비. 가든 코스 7번 홀입니다. 파3고요. 실거리가 어, 꽤 돼요. 180인데 좀 더 크게 쳐도 좋다고 하십니다. 185까지 봐야 되는 그런 파3 어, 난이도 있습니다. 야, 180 3번 아이언을 치긴 하는데 이걸로 일단 해. 뭐 이거밖에 없어요, 클럽이. 아, 깠어요. 어프로치 해야 됩니다. 네, 좀 깠어요, 많이. 아, 짧아요. 그래도 파 putt 가능. 네, 파 putt 가능. 어, 안 돼. 오.
Nice!
야, 이거 진짜 어프로치 잘해놓고 너무 아쉬웠습니다. 8번 홀입니다. 파4. 여기 전장 길어 보입니다. 딱 봐도. 예. 오. 그래도 일단은 넓기 때문에 티샷 자신 있게 치면 될 것 같습니다.
샷! 좋다. Nice! 아, 100m, 100m도 안 남았다.
감사합니다.
오, 더 좋은 데로 갔어, 오른쪽.
아, fade가 일관되게 걸리니까 오늘 티샷이 좀 편한 것 같습니다. 저는 100m 50도로 갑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약하다.
세다.
아, 세요?
세다, 세, 세.
어머나! 뭐야?
아이, nice.
네, 목입니다. 야, 이 홀은 시그니처 홀이라고 할 정도로 너무 예쁜데요? 예. 파5 같습니다. 왼쪽에 물이 좀 위협적으로 보입니다. 왼쪽 조금 말리면 안 될 것 같아요.
어우, nice fade.
아, 근데 시, 아 어차피 three on이죠?
어, 어차피 three on.
어우.
아, 좋아, 좋아, 좋아.
감사합니다.
Good, good.
네, 아슬아슬해 보였지만 그래도 fade가 걸리면서 러프 선상 정도 잘 떨어진 것 같습니다. 저 미니를 가져왔는데 아 벙커 안 들어갈 것 같아요. 멀어. 저도 off the deck.
Wow, good shot, good shot. Wow! 와! 나갔어요.
감사합니다, 형님.
정방 사이.
와, off the deck 좋았어요. 진짜 잘 맞았다, 이거는. 밟으면 안 돼.
아, 그래도 nice, nice.
우와. 아, 무서워, 무서워.
Nice
Nice birdie.
감사합니다.
버디.
아, 하나 나왔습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형님.
Nice 버디. Nice 버디.
감사합니다. 후반은 마찬가지로 대회 코스입니다. 네이처 코스고요. 첫 번째 홀 파4. 여기 제가 4년 전에 왔던 그, 그 누추한 영상에 전반 쳤던 그 코스 기억이 납니다. 여기 되게 이쁜 홀들 많거든요. 기대해 주시고요. 여기는 벙커 넘기는 방향을 그냥 핀 보고 치면 될 것 같습니다. 넓습니다. 라데나 좋네요. 넓어요. 어, 안 돼.
아, 아 괜찮아요.
왼쪽 괜찮습니다.
아무 문제 없을 것 같은데요? 아, 아무 문제 없어요. 아무 문제 없어.
네, 아, lie가 안 좋을 것 같은데. 저는 정말 어려운 lie예요. 왼발 내리막에 발끝 내리막까지 있고 대신 거리는 75, 77? 스핀 먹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와, 생각보다 많이 갑니다. 마크 마크.
Nice.
다행이요. 어, 약간 당황해가지고. 네, 넓습니다. 그리고 landing zone이 안 보이는 파5 long 홀입니다. 아마 second 지점부터 약간 내리막으로 멋있게 보이지 않을까 싶은 홀입니다.
아, nice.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Good shot, good shot.
네, 감사합니다. 근데 왼쪽 출발이 좀 많아지네요. 그래도 fade가 걸려서 다행히.
Good shot.
네, 감사합니다. 어차피 three on. 안 돼! 나왔다 나왔다. 와, 마음 맞고 들어왔어 페어웨이로. 저는 90m 정도 54도로 가겠습니다.
아, 우측이에요.
그래도 nice.
네, 감사합니다. 예.
버디 차, 버차, 버차, 버차.
네, 감사합니다. 아, 세다. 약하겠습니다. 아, 너무 자신 있었어요.
Nice.
감사합니다. 팝니다. 네, 아, 좌그린입니다. 몇 미터예요, 개인이?
130m.
저 8번 주십시오. 저는 8번 아이언으로 공략해 볼 건데요. 우측으로 흐르면은 어프로치 엄청 어려울 것 같아요. 무조건 그린 가운데나 핀 왼쪽이 좋아 보입니다.
네, 그린 왼쪽에 벙커 조심하세요.
알겠습니다. 핀을 다이렉트로 보고 draw가 나면 좋고 아님 말고. 아, draw가 좀 많이 걸렸는데?
음, 좀 왼쪽, 약간 왼쪽.
네. 어프로치입니다. 네, 파 가능, 파 가능.
Nice!
감사합니다. 네, 어우, 그래도 어프로치 잘해가지고 파로 잘 막았습니다. 왼쪽으로 휘는 파4 같습니다. 카트도로 오른쪽 보고 치면 된다고 하시고 양쪽 해저드입니다. 편안하게 치면 돼요.
Wow.
잘 갔어요.
Wow. 너무 잘 쳤어요. 와, nice.
어, 감사합니다. 예. 벙커 전 페어웨이 지킨 것 같습니다.
와. 그린에 못 올라가겠는데?
네, 좀 아쉬운 세컨 못 올렸습니다. 아, 방향이 끝에 틀렸는데 파 putt 가능, 파 putt 가능.
닦아주세요.
아, 약해. 봅니다. 아, 아쉽다. 아, 이 나무 보이시죠? 나무 한가운데. 그 뒤쪽에 해저드라 티샷 멀리 치면 안 된다고 합니다. 220 정도 얘기하시는데요. 어, 컨트롤 샷 필요합니다. 저는 미니 드라이버로 저도 좀 가볍게 쳐보겠습니다. 200 정도만.
야!
좋다. 감사합니다. 네, 컨트롤. 200 정도만 가볍게 쳤습니다.
올 페어웨이 또 데려가고.
감사합니다.
와, nice.
먼저 가보겠습니다. 58도. 남은 거리가 정말 짧아요. 75? 아, 너무 소극적으로 쳤다. 방향이 너무, 이게 방향이 중요한데 너무 대충 치지 않았나. 좀 아쉽.
됐다.
Nice 버디.
오!
감사합니다.
Nice 버디. 감사합니다.
그냥 치니까 버디인데?
네, 파5라고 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세 분 계시는데.
아, 네, 알겠습니다. 저기 세 명 있는 분, 있는 곳, 예, 거기 보고 치면 되는 것 같습니다. 어, 넓어요. 예, 자신 있게 또 한번.
샷!
조금 덜 맞았는데 방향이 좋아서 네, 만족하겠습니다.
한가운데.
어째 파5 3 on. 티샷이 나쁘지 않게 왔는데도 270이 남아서 미니로 그냥 자신 있게 가운데 보고 치면 될 것 같습니다. 약간 뒷땅 살짝 났거든요. 근데 뭐 아무 지장 없습니다. 한 7, 80m 어프로치 하겠죠. 라데나 뭐 말해 뭐 하겠습니까? 초명문 구장 중에 하나죠. 아마도 춘천권에서 휘슬링락 그거 빼고는 아마 가장 좋은 회원제 구장 아닌가. 뭐 휘슬링락이랑 비교해도 별 손색 없다고들 많이들 말씀하시고요. 근데 딱 한 가지가 좀 아쉬운 게 있다면 전장이 조금 짧은 편인 것 같아요. 물론 이제 가든-네이처 코스가 토너먼트 코스라서 가장 좋지 않을까 싶긴 한데 전장이 조금 짧아서 장타자분들 한 200, 한 4, 50 보내시는 분들 좀 심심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오비가 별로 없어서 예, 티샷 부담이 좀 적다. 하지만 그런 이유가 있어요. 그린이 어려워. 그린에서 스코어를 좀 다 까먹을 만한 예, 그런 세팅이고 오늘은 2.7이라고 하지만 사실 체감은 2.89 평소에는 3.1, 막 3.2 이렇다고 하니까 정말 라데나는 꼭 와야 되는 구장 아닌가. 아, 너무 짧게 떨어졌다. 스핀을 파만 하는 걸로. 일단 올라가야 돼요. 아, 세다.
일단 올라가야 돼서.
아, 일단 올라가야 된다는 생각 너무 강했어요. 라이도 아예 안 먹고 이상한 퍼트를 했네요.
Nice 파.
감사합니다. 118m 네, 파3입니다. 오, 저는 피칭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좀 자신 있게 쳐야 돼, 피칭으로. 조금 짧을 수 있으니까 약간 우측 보고 약간 strong 그립 잡고 한번 드로우 의도해 보겠습니다. 결과는 모르겠어요.
샷!
좋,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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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그대로 갔어.
좀 짧을 것 같은데.
형님 치세요.
아, 감사합니다.
아, nice on.
예.
아, nice.
Nice on, nice.
의도는 좋았으나 좀 더 우측을 보거나 드로우를 좀 덜 걸었어야 됐다. 요 정도. 예.
자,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8번 홀입니다. 오늘의 17번 홀이죠. 네이처 코스 8번 홀, 파4. 그냥 넓어요. 예, 그냥 핀 우측. 저 벙커 우측 끝 보고 치면 좋습니다.
Good shot!
아, nice finish.
Fade.
잘 갔다, 잘 갔다.
감사합니다.
Good shot. Nice fade.
감사합니다. 야, 엄청 많이 갔어.
아니, 거리가 점점 느시는데?
남은 거리 95, 54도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약간 왼쪽입니다. 아, 좀 아쉽다. 예. 아, 롤 좋다. 좋아.
좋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어우. 네, 마크하겠습니다. 진섭 형님. 나이스. 자, 이제 17번 홀 끝났고요. 마지막 홀로 갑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홀입니다. 클럽하우스가 보이는 예, 멋진 홀이고요. 파4 340m 라데나에서 좀 긴 편에 속하는 그런 파4입니다. 티샷 정말 잘 치고 가서 예, 좀 마무리 버디 좀 잡아보면서 끝냈으면 좋겠습니다. one over로. 아, 깎였어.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괜찮을 것 같아.
괜찮은데?
괜찮습니다.
저기 나무 있는데 오른쪽.
아, 오른쪽.
어, 좀 소나무.
세컨이 좀, 예, 세컨이 좀 많이 남겠는데 150이 남아서 6번 아이언.
Safe, safe. Safe, safe.
아, 열렸어요. 짧아요, 이러면. 많이 짧네. 오늘 왜 이러냐. 아, 짧게 떨어졌어요. 아, 감사합니다.
오케이.
예, 파입니다. 아니야, 보기다. 죄송합니다.
포기지.
아, 미쳤다, 나. 미쳤나봐.
Three on two putt.
어, 나 버디 퍼트인 줄 알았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벌써 입김 나오는 겨울입니다. 자, 르플렉스 방한용 마스크가 나왔습니다. 아, 근데 진짜 제가 계속 쓰고 있어요. 네, 요즘 춥잖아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입김 나올 정도로 금방 추워졌는데 요게 기모로 돼 있어가지고 일단 바람이나 추위를 잘 막아주면서도 제일 좋은 게 이거예요. 귀. 귀를 이렇게 안쪽에서 귀에다 걸 수 있게 디자인 돼 있어서 귀에다 딱 걸면은 여러분 귀마개 필요 없습니다. 보시면 입김 계속 나오죠. 통기성이 이렇게 좋아요. 숨쉬기 너무 편한 르플렉스 마스크. 많은 애용 부탁드립니다. 르플렉스 좋아요.